제가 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이 아동이 거주하는 환경인데 아예 발 디딜 틈도 없이 온갖 컵라면 찌꺼기와 먹다 남은 치킨, 심지어 배변까지도.
큰 소리로 말씀하시면 안 돼요. 여기 들어가셔서 아동학대 전담공무원.
당신 뭐야? 당신 책임자야?
안녕하세요. 계양구의 에이스 아동학대 전담 공무원 김준규 주무관입니다. 이번에는 저희 일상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번에 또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 팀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일하는 터전 아동보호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아동보호과입니다. 네, 저기는 아동복지팀, 여기는 아동보호팀이고요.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이은빈 팀장님이십니다.
찍는 거예요?
<laughs> 그죠?
네, 아동보호팀장 이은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동학대 업무가 조금 고되더라도 보람이 있어서 계속 근무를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아재 개그의 달인 오종환 주무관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재개그의 달인이라고 하셨는데 혹시 어떠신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저만 만족하면. <laughs> 임금의 꿈은 나무입니다를 네 글자로 줄이면 왕꿈틀이.
아동으로 혹시 이행시 혹시 가능하신가요?
아, 오늘도 조사를 나가야 되는구나.
동!
동네가 계양구였지?
야! 아동학대 전담 공무원 최민경 주무관님이십니다.
네. 어떻게 일어나서? <laughs> 아동학대 신고 접수가 들어오면 저희가 이제 그거에 따라서 행위자랑 아동을 만나서 조사하고 아동학대인지 아닌지 이제 판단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야? 누가 내가 우리 애가 다 아동학대 있다고 오라는 사람 누구야? 담당자 누구야? 사랑의 배가 뭔지도 몰라? 어?
여기에서 이렇게 큰 소리로 말씀하시면 안 돼요. 여기 들어가셔서 아동학대 전담공무원 조사 담당자예요.
당신 뭐야? 당신 책임자야?
무슨 일인가요?
지금 저희가 이제 행위자분들, 이제 피신고자분들이 저희 쪽으로 방문을 내방을 하셔가지고 이제 내방하셔서 조사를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경찰이랑 같이 나가는 경우도 있고 저희끼리만 방문을 나가는 경우는 있는데 오늘 내방 조사가 있으셨던 것 같아요.
오늘같이 이렇게 막 들어오시면서 뭐 짜증내시고 화내시고 이런 경우가 좀 많이 있어요. 그런 민감한 반응을 보이시는 거는 본인께서 하신 행동이 잘못됐다고 느끼지 않는 데서 좀 원인이 있는데, 그 조사 과정 중에 어떤 것들이 현행 법하고 안 맞는지, 아이한테 어떤 부작용을 낳을 수 있는지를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면 이해하고 또 개선되는 모습들도 보이고 그렇습니다.
저는 비유적으로 좀 설명을 드린다면 아동학대는 알을 깨는 행위다. 그러니까 이 알에 계란이나 어떤 그 알 안에 그 아이의 성장 잠재력과 재능들이 있는데 그 알을 많이 흔든다든가 이렇게 스크래치를 낸다든가 이렇게 뭐 깨버린다면은 그 알 안에 있는 재능과 성장 잠재력이 파괴가 돼버립니다. 그러면은 그 아이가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왕은?
뭐지? 뭐지?
최저임금?
배정미 아동보호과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계양구 아동보호과장 배정미입니다. 네, 저희 계양구는 아동의 조사, 보호, 지원 모든 게 체계적으로 특히 이제 아동학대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한 명의 아이도 포기하지 않고 모든 아이들이 저희 계양구 아이들이 행복해지기 위해서 저희가 노력하고 있는 그런 체계를 갖추고 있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인정을 받아서 작년 실적평가에서 저희가 인천에서 최고 1위를 연속으로 두 번 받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속으로 두 번 1위를 하는 거는 사실은 굉장히 쉽지 않은 일입니다.
아동보호과가 2년 동안 좋은 결과를 낸 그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네. 사실 이 아동학대 전담 공무원 이 5분의 또 이렇게 노력도 있고요. 사실상 다 과장님 덕분인 거죠. 그래서 저희 과장님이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인천 10개 군구에서 2년 연속 1등을 할 수 있었습니다. 과장님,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사실은 아니 제 덕분이 아니라 저희 그 계양구청 윤한 구청장님께서 아동에 대해서 굉장히 또 관심을 많이 가지시고 최근에 아동 물놀이 시설도 이번에 새로 개장을 할 거고요. 그래서 아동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시면서 전폭적인 지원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점심 식사는 뭐 드시는 건가요?
오늘은 구내식당으로 가서 쌀밥, 게살 계란탕, 수제 돈가스 얼른 가서 먹고 싶습니다.
돈가스네요.
네.
기대됩니다.
네. 저희 김하인 주무관님 어디 가셨죠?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식사하러 먼저 가시나요?
<laughs> 먼저 가셨나요 벌써? 뛰어가셨어요 벌써? 앵콜 메뉴여서?
아동학대 업무가 조금 고되더라도
맛있는 점심을 먹으러 갑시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유튜브 찍은 거 잘 봤어.
어때요? 유튜브 찍은 거?
아니요, 너무 자연스럽고 잘 나온 것 같아.
조금 어색하신 것 같은데요? <laughs>
직원들이 힘들지만 그래도 또 아이들의 행복을 위해서 힘들게 일을 함으로써 이렇게 많은 보람을 찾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또 그 휴대폰을 갖고 집에서도 항상 그 제보를 기다리면서 제보가 왔을 때 뭐 경찰관 못지않게 빨리 출동을 해야 되고 하는 그런 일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정말 맛있었어.
그래요?
수제 돈가스로 직접.
네, 아동보호팀입니다. 네네.
휴대폰을 갖고 항상 그 제보를 기다리면서 빨리 출동을 해야 되고 하는.
제가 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동 전화 왔어? 두 분 지금 바로 출동했다가 출동 끝나고 그냥 식사를 하고 따로 와야겠네.
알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안타깝다. 조사 잘하고.
제가 처음에 이 당직 맡았을 때 이 핸드폰 <laughs> 때문에 거의 한 시간에 한 번씩은 깬 것 같거든요.
네. 네.
아, 뭐 출동에 대한 조금 압박감이 있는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경찰분들도 전화를 그때 이제 수사팀 분들이 전화를 많이 주셨죠. 그래서 이제 쉼터 문의나 뭐 이런 것도 많이 주셔가지고 새벽에도 많이 깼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네.
어느 정도까지 내용을 알고 출동하시는 건가요?
사안이 뭐 경중에 따라서 뭐 출동하는 게 아니라 이제 이런 신고가 들어오면 대부분의 사건에 대해서는 저희가 다 출동을 하기 때문에요. 뭐 사건의 경중을 그렇게 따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 집으로 한번 가보고요. 인터뷰는 이따가 하시는 걸로 하시죠.
네.
아, 팀장님, 경사님, 오늘도 조사 수고 많으셨고요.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했어요.
이제 네, 아, 공변호사님, 그러면은 가장 기억에 남는 사건이 조금 있으세요?
최근에 있었던 사건 중에서는 집이 아동이 거주하는 환경인데 거의 쓰레기장이 이제 방불케 하는, 아예 발 디딜 틈도 없이 온갖 컵라면 찌꺼기와 먹다 남은 치킨, 이런 날파리, 심지어 배변까지도 거실과 베란다에 이렇게 방치되어 있는 이런 방임 현장을 봤을 때 좀 많이 좀 마음이 아팠고 안타까웠습니다.
예. 맞아요.
네.
저희는 아무래도 수사를 하는 입장이고 이제 구청은 아동 보호가 목적이기 때문에 같은 아동학대 사건을 처리하지만 약간 결이 다른 부분이 있죠. 근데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못하는 부분, 좀 아쉬운 부분들을 구청에서 많이 도움을 주니까 저는 그런 점들이 가장 우리 수사하는 입장에서 크게 도움이 됩니다.
아동이 꿈꾸는 도시 계양구 화이팅!
화이팅!
경찰서 강력팀하고 동행 출동은 이제 완료를 했고요. 저는 또 자체 사례 판단 회의라는 또 회의를 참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또 저희 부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다.
저는 아동학대 신고가 있을 경우에 피해 아동 중심으로 이제 보호를 하기 위해서 이제 행정 업무 처리를 한다고 보시면.
나오셨습니다.
김민지 상담원님 아니세요?
안녕하세요.
상담원님, 여기 미술 활동실은 문이 닫혀 있는데요.
여기는 지금 이미 우리 친구가 저희 기관의 내방에서
아, 저희 마지막 일정으로요. 유관기관 합동점검에 나섭니다.